이 자리에 도착하셨습니다, 여러분. 또 부산에서부터 정권 교체 열망을 모아나가겠습니다, 여러분. 문재인 후보에게 크나큰 지지와 사랑을 보내주십시오, 여러분. 문재인 후보께서 큰 영광을 올라오십니다, 여러분. 큰 격려의 박수를 보내주십시오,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문재인입니다. 부산 시민 여러분 고맙습니다. 저 문재인 반드시 여러분들의 지지와 사랑을 모아서 나라를 나라답게 든든한 대통령이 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다시 한번 자랑스러운 부산 시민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부산 시민 여러분. 오늘 보내주신 문재인에 대한 지지와 사랑 잊지 않고 정말 나라다운 나라를 만들어서 보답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자, 예, 됐습니다. 자, 오늘, 오늘 오월 팔일 무슨 날입니까? 장인을 영감탱이로 부르면 됩니까? 안 됩니까? 그렇습니다. 부산 진구에 사시는 우리 시대의 어머니 성영순 어머님께 대한민국 대통령 후보 문재인 후보께서 카네이션을 달아주셨습니다. 여러분, 어르신들을 제대로 모시는 나라 문재인이 만들겠습니다. 문재인이 어르신들 마음의 상처를 잊지 않고 자존심을 지키면서 살아갈 수 있는 반듯한 나라를 만들겠습니다. 여러분, 문재인 후보에게 뜨거운 박수를 보내주시면 연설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부산시민 여러분, 정권교체 준비되셨습니까?
예!
선거 마지막 날입니다. 부산 시민들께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절박한 마음으로 호소드리려고 왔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 정권 교체는 물론이고 저 문재인이 한 표라도 더 득표하기를 바라는 그 간절한 마음으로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거 맞습니까?
문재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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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재인!
먼저 어버이날을 맞아서 우리 부산의 어르신들께 어버이날 축하 인사부터 드립니다. 이 땅의 산업화, 민주화 다 어르신들 덕분입니다. 아들, 딸들한테 카네이션 받으셨습니까? 여기 젊은이들 많은데요. 부모님 찾아뵀습니까? 부모님께 고맙다고 전화드렸습니까? 부모님께 저 문재인 지지 부탁하셨습니까?
예.
여러분 이제 내일이죠?
예.
하늘이 두 쪽 나도 투표, 땅이 두 쪽 나도 투표. 그래서 투대문 투표해야 문재인 맞습니까?
네. 네. 문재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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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재인!
이제 부산이 결심했다. 확실한 정권교체, 압도적인 정권교체, 문재인으로 결정했다. 맞습니까?
네.
그러면 문재인 됐나 됐다 한번 해주시겠습니까?
예.
문재인 됐나?
됐다!
됐나?
됐다!
됐나?
됐다!
감사합니다.
문재인! 문재인!
이제 남은 것은 오직 투표입니다. 가족들, 친구들 다 함께 투표해 주시겠습니까?
예.
우리 핸드폰에 있는 번호마다 다 투표하라고 전화해 주시겠습니까?
예.
과반이 넘는 압도적인 정권교체로 저 문재인 힘차게 개혁할 수 있게 도와주시겠습니까?
예.
이번 대선 어떤 대선입니까? 천칠백만 촛불이 만들어낸 촛불 대선 맞습니까?
네.
부산의 민주정신이 만든 대선 맞습니까?
네.
그런데 정권교체 못하면 어떻게 됩니까?
안 됩니다.
대한민국이 정의를 말할 수 있겠습니까?
아니요.
국정농단 세력이 다시 세상을 지배하고 대한민국은 과거로 되돌아가고 말 것입니다. 우리는 또 다른 박근혜, 최순실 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 부산의 자존심이 이거 용납할 수 있겠습니까?
아니요.
또다시 이게 나라냐 탄식하시겠습니까?
아니요.
그렇다면 누굽니까?
문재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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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재인!
촛불 혁명 완성하는 정권교체 누굽니까?
문재인! 문재인! 문재인!
지금 우리 민주당 하나로 똘똘 뭉쳐서 절박하게 뛰고 있는 거 보고 계시죠? 우리 대구의 김부겸, 홍의락 동지 비난과 야유, 물바가지 맞아가며 눈물로 문재인을 호소하는 것 보셨습니까? 전남국 인천의 바닷가 동지들이 나무 목숨 타고 작은 섬 하나하나 다 돌면서 정권교체 호소하는 거 보셨습니까? 우리 박원순 시장, 안희정 지사, 김부겸 의원이 사전투표 독려하는 막춤 추는 거 보셨습니까? 재밌었습니까? 여기 우리 부산에서도 기장에서 강서까지 골목골목 정말 절박하게 뛰고 있죠. 저는 오늘 부산 시민들과 함께 선언합니다. 이제 부산도 문재인으로 하나다! 부산이 다시 민주의 성지가 됐다. 맞습니까?
예!
김영삼, 김대중 대통령의 아들들이 손을 맞잡고 전국을 다니며 문재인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부산도 문재인, 광주도 문재인, 대한민국이 하나로 되고 있는 이름 누굽니까?
문재인! 문재인! 문재인!
문재인!
부산이 결심하면 됩니다. 부산이 일어서면 역사가 바뀝니다. 사상 최초로 영호남에서 지지받는 동서합 대통령 누굽니까?
문재인! 문재인! 문재인!
사상 최초로 전국에서 지지받는 국민통합 대통령 누굽니까?
문재인! 문재인! 문재인!
존경하는 부산시민 여러분, 이제 관심사는 승부가 아닙니다. 저 문재인의 득표율이 관심사입니다. 저 문재인의 득표율이 높을수록 대한민국을 바꾸는 힘이 커집니다. 맞습니까?
네!
이제 부산이 양당간 결정을 내려주십시오. 부산시민 여러분, 정체성이 애매한 후보 찍어서 사표를 만드시겠습니까?
아니요!
아니면 저 문재인에게 나라다운 나라 만들라고 힘을 몰아주시겠습니까?
네!
부산의 선택 누굽니까?
문재인! 문재인! 문재인!
부산 발전을 위해서도 저 문재인에게 표를 몰아주셔야 합니다. 그동안 그토록 새누리당 밀어줬지만 지금 부산 너무 힘들고 아픕니다. 가짜 보수가 부산 정치를 독점해온 삼십 년, 우리 부산 어떻게 됐습니까? 완전히 무너졌죠?
예.
대한민국 산업화와 민주화를 선도해온 부산, 이제 되살려야 하지 않겠습니까?
예.
부산 발전 누굽니까?
문재인! 문재인! 문재인!
어차피 문재인 될 거니까 표 좀 나눠줘도 되지 않나 하는 분 계시죠? 맞습니까?
안 돼!
절대 안 되지요?
예!
두 번의 민주정부 만들고 이제 대한민국 민주주의 어느 정도 됐다. 이제 탄탄해졌다. 그렇게 자신했었지만 이명박 박근혜 정부에서 순식간에 무너지지 않았습니까?
맞습니다.
촛불과 박근혜 탄핵 구속 거치면서 저 사람들 무슨 염치로 표 달라고 할 수 있겠나 이렇게 생각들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아무런 반성 없이 오로지 정권 연장만을 위해서 국정농단 세력들이 다시 뭉치고 있죠.
네.
수단 방법 물불 안 가립니다. 이럴 때 우리 부산 정권 교체를 원한다면 누구를 선택해야 하겠습니까?
문재인! 문재인! 문재인!
국정농단 확실하게 심판해야죠. 압도적인 정권 교체로 확실한 세 번째 민주정부 만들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네!
부산의 압도적인 지지가 필요합니다. 우리 부산이 내일 투표혁명, 촛불혁명 완성시켜 주시겠습니까?
네!
누구와 함께 하시겠습니까?
문재인! 문재인! 문재인!
과거 민주정부가 아이엠에프 위기 해결했듯이 새 대통령은 당선되자마자 경제위기, 안보위기, 외교위기 다 해결해야 합니다. 인수위 없이 곧바로 대통령 할 수 있는 후보 누굽니까?
문재인! 문재인! 문재인!
국정운영 경험 두루 갖춘 준비된 대통령 누굽니까?
문재인! 문재인! 문재인!
세월호 일곱 시간 기록이 봉인됐죠. 무려 삼십 년 동안 열어볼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세월호 진실을 삼십 년 동안 가둬놓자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말이 됩니까?
아니요!
공개하게 만들어야죠.
예!
압도적으로 정권 교체해야 세월호 진실 밝힐 수 있습니다. 압도적으로 정권 교체하면 그 압도적인 민심의 힘으로 대통령이 국회에 요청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네!
저 문재인이 국회에 공개를 요구하겠습니다.
문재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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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재인!
세월호 아이들에게 부끄럽지 않은 나라다운 나라 만들 대통령 누굽니까?
문재인! 문재인! 문재인!
저 문재인에게 보내주시는 한 표 한 표가 바로 개혁의 동력입니다. 저 문재인에게 한 표 더 주시면 한 걸음 더, 열 표 더 주시면 열 걸음 더 개혁할 수 있습니다. 부산시민 여러분, 저 문재인과 함께 새로운 세상 만들어 주시겠습니까?
네!
저 문재인 확고한 개혁 위에서 국민통합을 완성하겠습니다. 개혁이 먼저입니다. 박근혜 탄핵되고 구속된 거 말고 달라진 게 있습니까? 청산 아직 시작도 못했죠?
네.
압도적인 정권교체만이 가능합니다. 그래야만 국정농단 세력의 저항 돌파해낼 수 있지 않겠습니까?
네.
개혁의 토대 위에서 대통합정부 만들 후보 누굽니까?
문재인! 문재인! 문재인!
국민통합 대통령 누굽니까?
문재인! 문재인! 문재인!
경제도 문재인입니다. 시베, 시베리아 가스관이 우리 영남까지 내려오고 부산에서 출발한 열차가 유럽까지 런던까지 가는 세상. 그리하여 부산이 드디어 대륙과 해양을 잇는 다리가 되는 시대. 여러분 가슴 뛰지 않, 가슴 뛰지 않습니까?
네!
그런 시대 누가 만들 수 있겠습니까?
문재인! 문재인! 문재인!
여러분, 국제신용평가기관 무디스가 저 문재인의 대북정책이 대한민국 신용도 상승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다, 그렇게 평가한 거 보셨습니까?
네!
지금 주가지수가 이천이백 넘어서 사상 최고 기록하고 있죠?
네!
우리 주식시장도 또 외국인 투자자들까지도 저 문재인 대통령 되는 것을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는 신호 아니겠습니까?
아닙니다.
저 문재인 대통령 되는 것을 기대하고 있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경제 대통령, 일자리 대통령 누굽니까?
문재인! 문재인! 문재인!
부산의 힘으로 당당한 대통령 되겠습니다. 일본에게는 위안부 합의 잘못됐다. 중국에게는 미세먼지 책임 당신들에게도 있다. 미국에게는 한반도 평화 함께 만들자. 북한에게는 핵이냐 남북협력이냐 선택하라. 당당하게 압박하고 설득하겠습니다. 미국에도 중국에도 일본에도 북한에도 당당하게 할 말할 수 있는 대통령 누굽니까?
문재인! 문재인!
문재인!
우리 한반도 문제 미국, 중국에 맡겨놓지 않고 구경꾼 신세 되지 않고 우리가 주도할 수 있는 대통령 누굽니까?
문재인! 문재인! 문재인!
여러분, 저 문재인 부산에서 자랐고 부산 시민들이 인권 변호사, 노동 변호사로 키워주셨습니다. 부산의 민주화운동과 함께했습니다. 부산이 저 문재인의 뿌리입니다. 저 문재인 부산에서 인정받는 대통령 되겠습니다. 부산의 자랑이 되겠습니다. 부산 시민의 긍지가 되겠습니다. 부산이 시기 한번 밀어주시겠습니까? 부산이 압도적인 정권교체 만들어주시겠습니까? 그렇다면 투대문 맞습니까? 투표해야 대통령 문재인 다시 한번 투대문 하면서 끝내겠습니다. 투대문!
투대문! 투대문! 투대문! 투대문! 투대문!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한 가지만 더 좀 안타까운 소식을 전하겠습니다. 아, 제가 어제 강릉 산불 현장에 다녀왔는데요. 어, 삼척에서도 지금 산불이 심하게 일고 있죠. 어, 동해안 여러 곳에 산불이 거세게 일고 있고, 어, 지금 아주 건조한 상태에 바람도 세게 불어서 걱정이 많습니다. 그런데 산불, 삼척 산불 진화 작업 중에 지금 헬기가 이상이 생겨서 비상 착륙 중인데 정비사 한 분이 돌아가셨다고 합니다. 안타깝죠? 그 돌아가신 정비사 분께 명복 빌면서 어, 우리 산불 진화 작업에도 또 주민들과 함께 더 만전을 기해 주기를 당부드려 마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 이것으로 대통령 돼서 뵙겠습니다.
존경하는 우리 부산 시민 여러분, 우리 문재인 후보께서 곧 대구로 출발을 하셔야 됩니다. 기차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아서 이렇게 짧게 인사드리고 물러갑니다. 오월 구일 반드시 투표를 해주십시오. 이것 부산 시민들의 입으로 문재인 후보 압도적 지지로 대통령을 만들어 주십시오. 여러분, 여러분들께서 보내주신 지지와 사랑을 잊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문재인과 함께.